범죄와 각종 사건 사고를 예방하는 지능형 씨씨티비. 상황을 신속히 예측할 수 있다면 다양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종대학교 연구진이 실시간으로 영상을 분석해 비정상 상황을 신속히 예측하는 시스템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카메라에 에이전트 장치가 설치돼 스스로 영상을 분석하고 상황을 판단합니다. 모니터링을 시작합니다. 실시간 촬영 영상에서 프레임 단위로 객체를 분석합니다. 객체가 움직이면 인접한 카메라를 통해 영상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추적한 영상을 머신러닝으로 학습해 행동을 분석합니다. 객체 행동이 장소나 시간 등 상황에 정상적인 행동인지 판단합니다. 만약 비정상 행동으로 판단되면 경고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화재와 폭력, 테러 등 다양한 상황을 신속히 판단해 관제 시스템에 알릴 수 있습니다. 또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 맞춰 객체나 상황을 학습시킬 수 있습니다. 비정상 상황을 신속히 예측해 사고 및 범죄 예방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